SSG 최정은 지난 6일 인천 삼성전에서 역대 최연소 2000경기 출전 대기록을 세웠습니다. 김민재 SSG 수석코치의 35세 8개월 4일을 제쳤습니다. KBO 리그 40년 역사에서 최정 포함 단 16명의 선수들에게만 허락된 진정한 대기록입니다. 현역 선수로는 2064경기의 삼성 포수 강민호와 최정밖에 없습니다. 원클럽맨으로는 최정이 처음이죠. 한 팀에서 2000경기 출전 기록을 달성한 선수는 이승용, 박한이, 박용택, 김태균 등 4명뿐입니다. 이 중 박용택과 김태균은 영구 결번의 주인공이 됐으니 최정 역시 자격은 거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성적, 상징성 등 모든 측면에서 부족함이 없죠. 사령탑이 확실하게 못을 박았습니다. SSG 김원형 감독은 최정의 2000경기 출전 기록에 쉽게 할 수 있는 기록이 아니다면서 야구를 잘해야 하고 꾸준함을 갖춘 선수만 누릴 수 있는 업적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등번호 14번은 아무도 못 달겠네요 라는 극찬으로 최정의 영구 결번을 확실시했습니다. 정작 최정의 반응은 무덤덤했습니다. 워낙 기록에 큰 신경을 쓰지 않는 성격 때문이죠. 최정은 큰 부상을 당하지 않고 꾸준함을 보였기에 이룬 기록인 것 같다며 더 열심히 해야죠 라는 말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.